<laughs> 이제 5번부터는 4번까지 문제가 기본 점화식이었고, 이제 5번부터는 약간은 이제 활용되는 점화식인데, 여러분들이 숫자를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형태가 보이면 이렇게 한번 풀어보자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제는 A1은 1인데 A의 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1 마이너스 3의 AN에 그 다음에 AN입니다. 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런 수열 봤냐? 못 봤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할 수 있는 걸 다 해봐야 돼. 뭐 요걸 요로 넘겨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분수를 분리할 때 분수가 분리가 안 되잖아. 분수 분리 안 될 때는 얘가 단항식이고 얘는 다항식이니까 자리를 바꿔볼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즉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하는데 선생님은 분수를 분리하는 방법을 사용할 거야, 여기서는. 왜냐면 아직 곱해져 있는 것들을 안 배웠으니까. 알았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역수로 취해봅니다. AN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A의 n분의 1 마이너스 3의 AN으로 바꿀 수 있고, 그러면 정의가 되기를 A의 n분의 1 마이너스 뭐야? 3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잘 생각해봐라. 얘들아, 역수에 있는 항에서 역수에 있는 앞에 항을 뺐더니 상수항이 나옵니다. 어? 이게 무슨 수열? 조화수열이다 라고 하는 것이 형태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지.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뺐는데 상수 나온다면 등차수열인데 역수잖아. 그지? 그러면 조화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구해요? A의 n분의 1은 A의 1분의 1 다 역수로 취하면 되겠지. 항수는 똑같으니까 n-1의 공차를 마이너스 3이라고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A의 n분의 1을 구할 때 A1이 1이니까 얘들아, A의 n분의 1은 1 더하기 n-1의 공차 마이너스 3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3n, 그지? 마이너스 3n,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지? 4잖아. 뭐가? A의 n분의 1이. 그지? 그럼 AN은 뭐니? 라고 얘기하니까 여기다 적자. AN은 뭐니? 뒤집으면 되지. 마이너스 3n 플러스 4분의 얼마? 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뭐 거기서 A5 구하라면 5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뭐. 요렇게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6번을 잠깐 건너뛰겠습니다. 7번으로 넘어가서 선생님 7번 먼저 문제를 풀어볼게요. 왜냐하면 5번하고 7번하고 좀 비슷한 게 많거든. 봐. A1은 1이에요. 그 다음에 2배에 AN의 A의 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AN의 마이너스 A의 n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 수열이 너무 어려울 때가 있어. 그런데 우리 맨 처음에 선생님 점화식 설명할 때 얘들아, 조화수열 같은 경우에는 분수로 나타냈으면 짜증이 나니까 전체 다 곱한다. 그러다 보면 두 개 항씩 곱해져 있는 수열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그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얘를 요걸로 나눠주는 거야. AN, AN 플러스 나눠주는 거야. 그럼 이쪽은 2가 남겠지.
이쪽 뭐 남겠니? A의 n 플러스 1에서 빼기 뭐야? A의 n분의 1. 그러면 조화수열이라는 게 보이잖아. 그지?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뺐는데 상수, 조화수열이다. 그러니까 A의 n분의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A1분의 1 더하기 n-1의 공차 얼마? 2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1이니까 1 더하기 n-1의 공차가 2가 되니까 답을 써게 되면 2n-1입니다. 그지? 뭐가? A의 n분의 1이. 그러므로 an은 뭐가 나온다? 2의 n-1분의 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선생님이 5번하고 7번을 동시에 풀어준 이유는 여러분들이 분수를 분리할 수 있도록 역수를 취하는 방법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더 수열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라고 한다면 그만큼으로 나눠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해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대부분 조화수열의 형태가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선생님이 먼저 5번하고 7번을 풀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6번하고 마지막 문제 남았지, 그지? 6번 문제는요. 6번 문제는 봐봐. A1이 1이고 A의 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루트 10의 AN입니다. 야, 곱해져 있고 나눠져 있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거듭제곱이 씌워져 있어. 루트까지 씌워져 있어. 너무 어려워. 그지? 어려워. 어려워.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렵다라고 함과 동시에 계산이 복잡하겠구나. 계산이 복잡하겠구나. 거듭제곱이 씌워져 있으니까. 그지? 그렇게 됐을 땐 양변에 로그를 씌웁니다. 근데 아무 로그나 씌우면 여러분들이 계산이 어려운데 이렇게 곱해져 있는 숫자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씌워주는 게 좋아. 그럼 여기서 상용 로그겠네. 그지? 한번 씌워봅니다. 좀 식을 좀 변형을 시켜놓고 씌워볼까? 10의 AN에 요렇게 해서 2분의 1제곱이잖아. 그지? 양변에 로그를 씌우게 되면 로그 A의 n 플러스 1은 2분의 1 해놓고 로그의 10의 AN이 되는데 이쪽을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 2분의 1에 로그 10의 10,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이잖아. 2분의 1 로그 AN에, 그지? 더하기 얼마? 2분의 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로그 A의 n 플러스 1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거를 과감하게 모양이 비슷한 게 있으니까 뭐 한다? 치환한다. 그러니까 치환한다 라고 얘기하면 얘를 나는 b의 n 플러스 1이라고 둘라고요. 그러면 2분의 1에 bn에 더하기 2분의 1이네요. 무엇인가 곱해져도 있고 더해져도 있습니다. 등비수열입니다. 그지? 근데 그냥 등비수열이 아니라 뭐야? 무엇인가 더하거나 뺐을 때 등비수열되는 수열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식을 여기로 와서 샥 와서 이렇게 돼야 되겠지? B의 n 플러스 1 더하기 알파는, 그지? 2분의 1로 묶어서 bn 더하기 알파입니다 라고 바꾸어야겠구나. 그런 다음에 좌변과 우변을 맞추기 위해서 봐. 2분의 1의 bn에 그 다음에 요거 2분의 1 알파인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알파잖아. 그지? 그놈이랑 이 bn에 이렇게 선생님 지금 노란색으로 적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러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알파가 얼마라는 게 확인될 수 있지. 좌변과 우변이 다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2분의 1 알파는 플러스 2분의 1 돼야 되니까 알파 얼마 나온다? 여기서 확인되는 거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잖아. b의 n 플러스 1 더 마이너스 1이겠지, 그지? 요거는 2분의 1에 bn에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치환을 두 번 하는 거야, 지금. 로그 an 플러스 1을 나는 b의 n 플러스 1, 로그 an을 bn으로 치환해 놓고 난 다음에 얘를 또 한 번 치환해야 되잖아, 요거를 또 한 번. 모양이 비슷하니까 cn 플러스 1로 치환하는 거지. 그러면 2분의 1 뭐야? C의 n이 되겠지, 그지? Cn은 등비수열. 그럼 cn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C1 곱하기 2분의 1의 뭐야? n-1제곱입니다. C1 어디서 구하니? 요거랑 치환된 거니까 C1은 뭐야? B1-1이야. B1은 어디서 구하니? 라고 얘기하면 B1은 뭐였지? 얘들아, 이쪽에 와서 B1은 로그 A1입니다. A1은 1이니까 이 자식이 얼마지? 0이잖아. 그지? 얘가 0이잖아. C1 얼마? 마이너스에 2분의 1에 n-1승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는 거지. 뭐가? CN이. 됐니? 그러면 한 문제 푸는데 이렇게 걸리는 거야, 얘들아. CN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AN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B의 N, BN 마이너스 1이었지. BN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분의 1에 n-1제곱인 걸 아니까 BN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 선생님 생략 없이 풀고 있다. 플러스 1입니다. 얘들아, 우리 AN 구하고 싶은 거 아니었냐? 그러면 AN은 로그 AN이잖아. BN은 로그 AN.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마이너스의 2분의 1에 n-1제곱에 더하기 1인데 그러므로 AN은 뭐가 된다? 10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n-1제곱에 더하기 1만큼으로 표시가 된다라고 하는 형태로 아주 복잡하게 문제가 풀어져요. 선생님 답지하고 다른데 이건 지수법칙 쓰면 돼. 그치? 그러면 답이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되게 복잡하죠. 그죠? 치환을 두 번 해서 여러분들이. 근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굳이 이렇게 치환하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적당하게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지시켜 놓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8번 문제, 마지막 문제지, 그지? A1은 1이에요. A2는 3이에요.
그래놓고 3의 SN 플러스 1 마이너스 SN 플러스 2 마이너스 2배의 SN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AN이라고 얘기할 때 S20 값 구하라 그러니까 S20을 찾으려고 막 애를 쓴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에서 봤더니 SN이 보이고 AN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SN을 구하는 게 빠를까 아니면 AN의 형태로 바꾸는 게 빠를까를 고민을 해야 돼. 그거는 문제마다 달라. 그런데 여기는 SN이 즐비하고 AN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SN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AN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저걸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할 때 잘 봐봐. 여기 지금 SN, N 플러스 1, 요거 N 플러스 2, 요거 N. 근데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있는 숫자 더하니까 얼마 나와? 0 나오지? 적당히 잘 묶으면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서 SN 플러스 2에 마이너스 SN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여기서 하나 빠져나간 거나 마찬가지지. 그 다음에 다시 두 배 묶어놓고 SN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SN을 빼고 나는 거야. 그럼 AN이 탁 나온다고. 잘 봐봐. 얘들아, SN 플러스 2에서 SN 플러스 1만큼 빼면 뭐만 남니? AN 플러스 2. 그지? 우리 배웠던 거잖아. 합에서 나오는 거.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거는 SN 플러스 1에서 SN을 빼면 더하기 2배 A의 N 플러스 1. 요것이 AN 남습니다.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까지 곱해서 여러분들이 A의 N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배 A의 N 플러스 1에 넘어와서 플러스 곱하니까 플러스 AN은 제로잖아. 많이 봤던 거잖아. 여기 있는 값, 여기 있는 값, 여기 있는 값 더했더니 0 나온다. 이거 묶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A의 N 플러스 2 마이너스 A의 N 플러스 1 이라고 하는 것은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입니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뺀 것이 수열 B의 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어이구, 그냥 BN이네. 그지? BN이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S20이니까 AN을 찾아야 되는데, 그지? AN을 찾아야 되는데 AN 어떻게 찾을까요? 고민할 필요 없지. 야, 이거 무슨 수열이야? 계차 수열이잖아. 그지? 근데 계차 수열이 공비가 얼마인 계차 수열? 1이란 말이야. 그러면 BN이라고 얘기하는 건 1 곱하기 공비 얼마니? 아니, B1이지. B1. Sorry. B1 곱하기 1에 n-1제곱. 이거 공비가 1이거든. 맞니? 아니면 공차가 0이라고 얘기해도 돼. 그러면 B1 얼마인데? 그럼 요게 B1이잖아. B1. 요게 BN. 그럼 B1은 A2에서 A1 빼니까 얼마? 2다 라고 얘기하면 되지. BN은 2. 됐니? 2입니다. 오, 그러면 2라고 얘기하는 걸 구했어. 그럼 이런 말이지, 얘들아. 우린 계차수열이라는 걸 확인했으니까 AN은 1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뭐야? 2만 적으면 되잖아. 어이구, 그러면 1 더하기 2배 n-1이 된다고. 그러면 2n에 마이너스 2n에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지? 뭐가? AN이. AN이 2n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AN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걸 가만히 이제 봤더니, 뭐야, 이거 S20? 아유, 씨, SN 구하는 거잖아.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2배에 K-1만큼 구하면 되니까, 2배의 2분의 N에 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만큼 하면 된다. 정리하게 되니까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 하니까 N제곱이네. SN이. 그지? S20 구하면 20 집으면 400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는 형태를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어떤 방법으로 할지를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서 도전하시기 바라고, 기본 점화식은 반드시 뭐한다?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